도시의 의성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우리 지역 삶의 원동력인 농업, 전통적인 농업 강군 의성이 미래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 기반의 의성 마늘지 스마트 농업 시범 사업과 유기농 복합 서비스 지원 단지를 조성하여 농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차산업 성과 창출과 활성화를 위한 전략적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삶의 격을 높이는 문화예술 도시 의성과 생기 넘치는 스포츠 도시 의성, 지역 고유의 관광 자원을 활용해 차별화된 관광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국가지질공원 열두 개 명소와 국가 중요 농업 유산을 기반으로 특색 있는 관광 개발과 주민 주도의 다양한 지역 축제를 통해 수준 높은 문화예술 도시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모든 국민이 행복의 섬, 희망의 성으로 여기는 활력 넘치는 희망 의성입니다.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축제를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중요한 안전수칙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확인해 주세요. 축제 중 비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 안내방송을 따라 지정된 대피로를 통해 안전하게 피하십시오. 대피로는 행사장 내 곳곳에 표시되어 있으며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질서 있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와 함께 축제를 즐기실 때는 항상 손을 잡고 아이의 위치를 주시해 주세요. 만약 아이가 길을 잃었을 경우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즉시 알려주세요. 행사장 내 종합안내소에서 신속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화재 발생 시 당황하지 마시고 안내 방송에 따라 대피하십시오. 화재 진압을 위한 소화기는 행사장 곳곳에 비치되어 있으며 초기 진화를 위해 소화기를 사용하거나 안전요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이번 행사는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즐거운 의성 슈퍼푸드 마늘 축제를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수상자분들을 호명하겠습니다.